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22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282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 부었는데 그래도 이런 모습이라도 바로 그냥 일어나서 제가 영상 촬영할 수 있고 아침 긍정 확언으로 휴일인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오늘 또 만끽할 수 있어서 좀 감사한 또 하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되게 시원해져서 지금 아침에 이렇게 햇살이 쫙 창문 밖으로 쫙 들어오고 있는데 진짜 이제 계절이 이제 변하는 것이 느껴지고 정말 하루하루가 지나간다라는 것이 오늘 뭔가 느껴지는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은 보도섀퍼의 이기는 습관 여기에서 하나 들려드릴게요. 우리는 슬픈 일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바보 같은 짓을 멈추고 삶에서 진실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다. 바쁘다는 이유로 아름다움을 누리지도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워하지도 않는다. 일단 여기까지. <laughs> 우리는 슬픈 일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바보 같은 짓을 멈춘대요. 그러니까 건강을 잃고 나서야, 아, 나 담배 좀 피지 말걸, 술 좀 마시지 말걸, 나 운동을 좀 할걸, 이거를 그때서야 깨닫고 후회를 하게 되고, 뭔가 연인이랑 헤어졌어. 헤어지고 난 다음에, 아, 얘가 진짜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진짜 좋은 사람이었는데, 내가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더 잘했을걸, 그때서야 내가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 있을 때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있을 때 감사해야 된다. 내가 지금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은 당연하게, 당연하지, 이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지금 숨 쉬고 있는 것, 이거 공기한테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거고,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이것도 사실은 진짜 감사한 일인 거거든요. 그리고 말할 수 있는 내 그 생각이 있고 말할 수 있는 이 성대가 있고, 숨을 쉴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맛을 볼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하나. 그냥 어제 농구하다가 이 발가락이 또 발톱이 또 살짝 좀 아파. 좀 빠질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그래요. 약지 발톱이. 근데 이게 봐봐, 당연하다 생각했어. 농구하기 전에 이게 지금 아프기 전에는 당연히 그냥 발가락이니까 발도 붙어 있는 거고 당연히 뛸 수 있고 내가 바로 그냥 탁탁 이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이건 그냥 당연히 내라고 생각하고 나의 권리라고 생각했는데 한 번 아파 보니까 아, 이게 아플 수도 있는 거구나. 근데 당연한 게 진짜 하나도 없구나. 이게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지금 한번 해보자. 나는 내한테 지금 가지고 있은 내가 지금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당연하지 않은 것들 너무너무 많아요. 오늘 하루 내가 눈 뜨는 것조차도 기적이에요. 그쵸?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제 만났던 그런 그분, 예를 들면 뭐 유나리치라는 분 계신데 옆에서 이제 말씀하는 거 들어보는데 이 완전 생각하는 게 너무너무 저랑 너무 많이 닮아있고 이 너무 대단하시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그러니까 그런 분 그냥 잠깐 스쳐가며 만났지만 아, 이런 분이 이 세상에 어딘가에 또 존재하는구나. 이거에도 제가 너무 감격스러운 일이고 놀랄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까 말했듯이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해가 떠오르고 계절이 변화하고 있고 이 지구라는 것, 우주라는 거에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한 것 하나도 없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그러다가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는 일이 발생하고 이를 견디지 못한 채 철저하게 무너지고 만다. 비극은 삶의 일부다. 누구도 이를 피할 수 없다. 피할 수는 없지만 무너지지 않고 극복할 수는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비극은 삶의 일부래요. 인생이라는 것에 비극은 삶의 일부래. 이러면서 누구의 예를 드냐면 미국 대통령을 지낸 조지 부시의 얘기를 들어요. 그냥 뭐 내용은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아니 대통령도 비극이 온대. 내용이 뭐냐면은 이제 딸이 이제 3살이란 어린 나이에 딸이 이제 세상을 떠나게 돼요. 자, 대통령이니까 딸 세상 떠났을 때 뭐 비극 아니에요? 인생 안 무너져요? 완전 철저하게 완전 무너져 버리는 말도 안 되는 그냥 그런 완전한 비극이잖아요. 아, 야, 대통령도 이런 비극이 찾아온다. 그죠? 인생이 무너지는 완전 그냥 죽고 싶은 그런 비극이 찾아온다. 그러면 나는, 그러니까 저는 우리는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내가 특별하다 생각해. 나한테 온 이 시련과 비극, 이게 그냥 우주에서 제일 큰 비극이라고 생각해. 그죠? 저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이 비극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구나. 삶의 일부라고 하니까 모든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에게 다 찾아오고 이것은 피할 수 없다라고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것 자체가 좀 뭔가 위로가 된다. 저는 약간 그런 느낌? 그냥 이겨내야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잘 해가지고 추스려서 잘 이겨낼 수 있는 거구나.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이든 못 나가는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비극은 다 찾아오는구나. 그럼 최근에는 안나 카레니나 이런 책들 읽어보면은 이 계속 반복이었구나. 200년, 300년, 500년, 1000년, 2000년 동안 인간이 그냥 인간이라는 게 그냥 발을 땅에다가 딛고 살아가는 이 계속 반복되는 과정이구나. 이 비극이라는 것이 나에게도 당연히 찾아올 게 찾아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또 한 번 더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극이라는 게 삶의 일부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물론 그 아픔, 시련, 어려움 이런 과정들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바로 남들 다 이러니까 나도 그래, 나도 그냥 바로 그냥 괜찮아, 이게 쉽지가 않아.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이 아니잖아요. 나약한 인간, 감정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쉽지 않지만 뭔가 이런 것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위로가 돼요. 아, 그래, 지금 힘들지만 당연히 다 지나가는 일들이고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심지어 진짜 잘 나간다 대통령 조지 부시도 이렇게 하는데 나도 당연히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좀 긍정의 씨앗을, 그 고통의 가운데에서도 긍정의 씨앗을 내가 잘 뿌려놓고 요거를 이렇게 요것만 있으면, 이 생각만 있으면 어떤 일이 오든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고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내가 정말 슬픈 일을 겪고 나서야 후회하지 않고 지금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은혜였다라는 것을 내가 깨달았고, 그리고 비극은 삶의 일부라는 것도 깨닫고, 이런 과정들, 힘든 과정들 속에서 내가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단단함이 생겼고, 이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